자, 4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. 그야말로.
네.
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신 것 중에서 혁신특구를 또 신설한다는 이야기도 좀 들은 것 같아요.
네.
혁신특구라고 하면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궁금한데요.
저희가 지역특구 제도를 상당히 오랫동안 거의 뭐 20년 가까이 운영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그 지자체와 그 협업 이런 그 플랫폼을 구축을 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걸 조금 활용화시키는데 주로 이제 이건 상대적으로 기초지자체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그 기초지자체가 갖고 있는 그 농산물이라든지 좀 문화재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치중되었던 건 사실입니다. 근데 그 지역도 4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려면 조금 신산업이나 신사업이나 그 새로운 기술을 활용한 서비스 이런 거에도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
네.
그래서 이건 그러려면 좀 상당 부분 좀 광역 단위로 좀 행정도 이루어져야 되고 투자도 필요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기초 단위였던 걸 광역 단위로 이제 주체를 상향 조정하고, 그다음에 이제 특구의 대상도 되는 것도 주로 이제 4차 산업혁명 관련해서 이제 규제 특례, 이제 저희는 그 규제 혁신 3종 세트라고 그러는데요.
네.
그걸 이제 적용하는 걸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임시허가라든지 규제 신속 확인, 실증 특례 이런 규제 특례를 갖고 있는 새로운 특구를 갖고 있는 특구와 그다음에 이제 추진 주체가 그 광역 지자체가 되는 그런 걸 주요 내용으로 하는 걸 혁신특구라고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혁신특구를 도입하는 그 지역특구법 개정안이 지금 국회에 상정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.
그렇군요.
네.
자, 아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지역 기업인들이 많으실 겁니다.
네.
그 지역 기업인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지역 기업인들이 훨씬 어려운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해오셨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저희가 다가올 4차 산업혁명은 그 미래가 불확실한 만큼 그 역으로 생각하면 그만큼 기회가 많은 그런 새로운 시대적 조류입니다. 그래서 이 기회를 잘 활용해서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먼저 간다면 지역기업도 글로벌 기업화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
힘내시길 바랍니다.
네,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중소벤처기업부 배지철 지역기업정책관과 함께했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